이천이십삼 년 이 상품보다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통장은 없습니다. 높은 이율과 매달 정부 지원금까지 제공하는 슈퍼 통장입니다. 매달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씩 저금하면 오 년 뒤 무려 오천만 원을 만들어주는 통장입니다. 다른 재테크 방법 찾으면서 이 통장을 모른다면 정말 바보입니다. 청년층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한 청년도약계좌가 드디어 출시됩니다. 은행에서 판매되기 전부터 이 통장에 관심 갖는 분들이 많은데 신청 자격과 중복가입 여부, 애매하고 헷갈렸던 내용들 총정리해보겠습니다. 이 통장은 청년층이 오 년 동안 일정액의 적금을 납입하면 총 오천만 원의 목돈을 만들어줍니다. 혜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정부 기여금은 저소득자일수록 많이 제공합니다. 상품 가입 동안 백이십육만 원에서 백사십사만 원을 제공합니다. 금리도 시중은행 적금 금리보다 높을 예정입니다. 여기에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미부과하는 비과세 혜택이 있습니다. 비과세 혜택은 꽤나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월 칠십만 원씩 오 년간 연 육 퍼센트 적금을 들었다면 만기 이자가 육백사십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에 이자소득세가 구십팔만 육천삼백칠십 원인데 이를 면제해줍니다. 이 통장은 만 십구에서 삼십사 세이면서 총급여 칠천오백만 원 이하인 청년이 가입 가능합니다. 여기에 본인이 속한 가구소득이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는 일 인 가구 기준 삼백칠십사만 원, 이 인 가구 기준 육백이십이만 원입니다. 가구원 수에 따른 소득 기준은 표를 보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청년도약계좌 가입 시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정부가 예산으로 채워주는 기여금이 있습니다. 기여금은 오 년간 최대 백사십사만 원이 지급됩니다. 연봉 이천사백만 원 이하 청년은 매칭 비율에 따라 월 사십만 원만 넣어도 이만 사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칭 비율 육 퍼센트를 사십만 원으로 곱하면 되죠. 최대 기여금은 이만 사천 원이라 칠십만 원을 넣어도 기여금은 동일합니다. 연봉 육천만 원이라면 월 칠십만 원을 납입해야 이만 천 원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고소득자는 매칭 비율이 삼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월 사십만 원을 넣으면 만 이천 원만 받습니다. 연봉 육천만 원 초과해서 칠천오백만 원 이하 가입자는 기여금 없이 비과세 혜택만 받습니다. 금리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시중은행의 예적금 금리가 계속 바뀌어 확정하지 못하고 있는데 상품 출시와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현재 시중은행 적금 상품 금리는 삼에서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정부가 각 은행의 오 대 금리 적용을 유도할 방침이라 최소 오 퍼센트 이상으로 출시될 겁니다. 청년도약계좌 출시에 앞서 다른 청년 지원 통장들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청년 희망적금 중복 가입 여부인데 결론적으로 중복 가입은 불가능합니다. 청년 희망적금이 만기되거나 해지하면 청년도약계좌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외 청년내일저축계좌나 청년내일채움공제, 청년소장펀드 등은 중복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직자나 무소득자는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소득활동을 하는 청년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통장이기 때문에 가입 기준으로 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과거 일 년 이내에 근로소득을 증명할 수 있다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퇴직자의 경우 일 년만 지나지 않았으면 가입이 가능한 거죠. 근로소득자는 아니지만 종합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있다면 역시 가입 가능합니다. 세부적으로 더 들어가 보면 아르바이트생도 청년도약계좌 가입 대상에 포함됩니다. 다만 고용보험에 가입돼야 합니다. 고용보험 가입 없이 현금으로 월급을 주고받는 일을 하면 가입이 힘듭니다. 고용보험 가입 여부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공무원과 군인도 청년도약계좌 신청 대상에 포함됩니다. 청년도약계좌는 나이와 소득만 가입 조건으로 따지기 때문에 직종이나 회사 종류, 회사 규모 등은 관계가 없습니다. 군인의 경우 군 복무기간을 최대 육 년을 청년 나이 계산에 더해주기 때문에 최대 만 사십 세까지 가입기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외국인을 가입 대상에 포함시킬 것인가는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의 세금으로 혜택을 주는 문제는 항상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청년 희망적금의 경우 외국인도 가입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청년도약계좌는 막판까지 이 부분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해외 거주자에 대한 부분도 확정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특별중도해지 인정 사례 요건에 가입자의 해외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짐작하면 해외 거주자도 가입 대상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러 번 반복하지만 청년도약계좌는 만 십구에서 삼십사 세 청년만 가입 가능합니다. 만 삼십오 세가 되면 청년으로 분류되지 않고 장년이 되는 셈이죠. 삼십사 세와 삼십오 세의 경제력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항상 논란이 된 문제입니다. 삼십오 세야 그렇다 쳐도 만 삼십사 세에 걸쳐 있는 사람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나이 계산을 만 나이로 통일하고 태어난 해를 한 살로 보는 세는 나이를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십오일생이라고 하면 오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만 삼십사 세입니다. 그런데 유월 십오일이 되면 만 삼십오 세가 되면서 가입 조건에서 탈락합니다. 청년도약계좌가 유월 십육일에 출시되면 하루 차이로 수백만 원의 혜택을 못 받는 겁니다. 나이 계산을 출시일 기준으로 할지 가입일 기준으로 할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에 태어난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청년도약계좌가 출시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